세계의 반응은 지금 세반지입니다. 스포츠 팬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들이 많이들 들어본 말이 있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해도 일본은 이겨야 한다. 다른 나라는 몰라도 일본에게는 지면 안 된다. 아무리 비인기 종목이어도 그 상대가 일본이라면 엄청난 관심 속에서 경기를 치르곤 하죠. 역사적으로 숙명적인 상대인 일본과 경기를 하게 된다면 그 어떤 경기보다도 중요해지는 겁니다. 한국을 삼십오 년간 식민지배하였던 원수의 나라 일본에 지는 것만큼은 눈뜨고 볼 수 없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일본 역시 한국과의 경기에 엄청난 관심을 보입니다. 한일전이라도 있는 날이면 양국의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장악은 물론 쏟아지는 기사를 볼 수 있고요. 네티즌들의 반응 역시 한일전은 다른 그 어떤 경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뜨겁습니다. 어느 한쪽이라도 경기에서 지고 나면 선수들은 물론 감독도 온갖 비난과 질타를 받고 매국노 취급을 당하기 십상이죠. 이러한 한일전이 최초로 이루어진 경기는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을 맞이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천구백오십삼 년 스위스 월드컵 아시아 예선전이었습니다. 철천지 원수 일본과 광복 후 맞이하는 맞대결이라니 일제치하의 아픔이 생생하게 남아있을 시절 지금의 한일전의 열기를 훌쩍 넘는 관심과 응원이 있었겠죠. 실제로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은 출정식을 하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에게 일본에 진다면 대한해협에 빠져 죽을 각오로 뛰어달라 했다는 일화가 전해질 정도입니다. 다행히 첫 한일전은 오 대 일이라는 압도적인 점수차를 벌리며 승리하였고 대한민국 최초 월드컵 본선 진출이면서 아시아 독립국가 최초 본선 진출이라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후로도 일본과 맞붙은 경기들은 당시의 뜨거운 반응은 물론이고 두고두고 회자되기도 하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 일명 도쿄대첩이라 불리는 이 경기는 대한민국이 이 대 일로 승리했는데요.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 당시 대한민국은 차범근 감독이 이끌고 조 일 위로 이 차 예선에 진출하였고 일본 역시 조 일 위로 이 차 예선에 진출하였습니다. 이 차 예선에서 맞붙게 된 한국과 일본은 뜨거운 관심 속에서 경기를 치르게 되었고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된 전반전에 이어 과열된 후반전에서 일본의 선제골이 터지자 투지가 불타오른 대한민국은 막바지에 최용수의 어시스트를 받은 서정원의 동점골이 터지고 그 기세를 몰아 이민성의 역전골까지 더해 이 대 일 스코어로 대한민국의 승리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장면 어딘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애국가와 함께 나오던 바로 그 장면입니다. 한일전에서의 승리가 우리 국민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잘 알 수 있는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에서의 한일전은 월드컵을 앞두고 결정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서포터즈 붉은 악마가 공식으로 결성된 뒤 처음으로 치러진 한일전이라는 점에서 더욱 뜨거운 응원을 받았습니다. 축구는 워낙 한국과 일본의 실력차가 크게 나는 종목인 터라 일본과의 상대 전적에서도 한국이 앞서는 편입니다. 그러나 야구의 경우 일본 내에서 인기가 매우 많은 스포츠로 정규리그가 도입된 지도 오래되었고 국가적인 차원에서의 지원도 가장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국의 야구리그보다 객관적인 수준 차이가 꽤나 나는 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일전에서의 스코어는 일본이 아주 근소한 차이로 앞서갈 뿐 엎치락 뒤치락 비슷한 상대 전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로서는 일본에 뒤지는 상황이 썩 만족스럽지 않지만 일본에서는 매우 당황스러운 스코어입니다.
한국의 프로야구 리그인 케이비오는 천구백팔십이 년 설립되어 이제 사십 년쯤 된 것에 반해 일본 리그 엔피비는 천구백삼십육 년 창단으로 약 오십 년의 차이가 나는 훨씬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일전에서는 유독 한국의 맥을 못 추고 비등비등한 성적을 내고 있으니 당황스러울 수밖에요. 또한 많은 나라에서 참여하는 축구에 비해 야구를 하는 나라가 많지 않아 국제대회에서 일본과 만나는 상황이 꽤나 많은 편인데요. 그럴 때마다 불꽃 튀는 명승부를 보여주는 한일전은 양국에서 매우 인기가 많습니다. 야구 한일전이 성사되면 야구의 인기가 매우 높은 일본에서는 티비 중계 광고 단가가 일본 대표팀과 타 국가 간 대항전 때보다 더 높게 나오는 것은 물론이고 티켓 역시 매진이 되기 일수라고 합니다. 이렇게나 뜨거운 관심 속에서 치르는 야구 한일전에서 절대 지지 않겠다는 의지를 다지며 이 악물고 달려드는 한국은 야구의 인프라 및 인기 등에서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는 일본에 절대 물러서지 않고 대등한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주어 일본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프로야구의 역대 상대 전적은 대한민국이 구 승 십일 패로 큰 차이 없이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죠. 비결은 집념과 집중력에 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대한민국에는 약속의 팔 회라는 전설이 있죠. 그 시작은 천구백팔십이 년 세계 야구선수권대회 결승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우승을 놓고 겨루게 된 일본과 풀리지 않는 답답한 경기가 진행되며 패색이 짙어지던 대한민국이 갑자기 팔 회부터 시원한 안타가 터지기 시작하더니 이 루타, 홈런까지 연이어 터지며 대한민국이 우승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시작된 약속의 팔 회, 경기가 안 풀리더라도 우리는 약속의 팔 회를 외치며 뒷심 있는 한국의 야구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죠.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 동메달 결정전에서 또 만난 일본. 양팀 모두 팽팽한 접전 속 한 점도 내지 못한 채 팔 회를 맞이하는데요. 약속의 팔 회, 조금씩 타석에 숨통이 트이기 시작하고 일본은 실책까지 더해줍니다. 바로 그때 등장하는 이승엽. 시원한 안타로 이 타점을 만들어내고 이어지는 김동주 선수의 적시타로 삼 대 일 스코어를 만들며 한국은 동메달을 얻어냅니다. 이천육 년 도쿄돔에서 열린 첫 WBC 대회에서 다시 한일전이 열렸습니다. 한일전인데다가 양국 대표팀의 현역으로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까지 동원하여 양국 모두가 최정예 멤버를 선발하여 맞붙은 제대로 된 최초의 매치업이어서 그랬을까요? 그렇게 크다는 도쿄돔을 꽉 채울 만큼 어마어마한 관심 속에 치러졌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박찬호, 이승엽 선수가 참가하는 역대급 라인업을 보여주었죠. 게다가 이 경기가 더욱더 뜨거워진 결정적인 사건이 있는데요. 일본의 유명 야구 선수이자 당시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있던 이치로 스즈키가 자국 기자들 앞에서 했던 인터뷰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각오를 묻는 기자의 질문에 이치로 선수가 이렇게 대답한 겁니다. 앞으로 삼십 년은 일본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기고 싶습니다. 이 발언을 두고 한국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난리가 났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다소 건방진 듯한 각오로 들리지만 일본에서는 흔히 사용하는 자화자찬식의 관용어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상대방보다 내가 훨씬 잘한다는 말을 할 때 앞으로 삼십 년 동안은 얕볼 수 없을 것이라는 뜻을 담은 소위 중이병식 표현으로 한 것으로 이해하면 된다는데, 어쨌든 우리나라의 프로야구를 일본 프로야구의 한 수 아래로 평가한 것이기 때문에 당시 한국은 모든 뉴스와 신문사에서 헤드라인으로 이치로의 삼십 년 망언이라며 대서특필하였고 투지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나 마음과 달리 경기는 좀처럼 시원하게 풀리지 않았고 일 대 이로 홈팀인 일본에게 한 점 뒤지던 대한민국. 포기하지 않는 박진만의 호수비와 몸을 던지는 이진영의 다이빙 캐치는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이 등판합니다. 다소 부진한 타격을 보여주고 있던 이승엽은 약속을 지켜냅니다. 약속의 팔 회에 터진 이승엽의 짜릿한 역전 홈런은 한국의 몸을 사리지 않는 호수비로 점점 바뀌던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쥐어틀게 되죠. 게다가 마무리 투수로 오르는 박찬호. 침착하게 두 개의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낸 박찬호, 이치로와의 맞대결에서 아웃카운트를 추가하며 경기를 깔끔하게 승리로 마무리 짓습니다. 상대방의 홈구장인 도쿄돔에서 열린 WBC 경기, 양국의 최정예 선수들이 모두 모여 치른 경기에서 승리를 하자 일본은 자존심을 구기게 되고 한국의 약속의 팔 회라는 승리 공식을 입증하게 됩니다. 본선에서 일본을 격파한 뒤 결승에서 또 한 번의 한일전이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결승에서는 일본이 승리하면서 초대 WBC 우승국은 일본이 되었습니다. 양국의 치열한 게임은 해외 야구 팬들에게도 엄청난 인상을 남기는 명경기였습니다. 더블유비씨의 장점이 이것이다. 두 팀 간의 놀라운 게임과 분위기가 절대적으로 놀랍다. 이치로 놀랍다. 최고의 야구 경기 중 하나. 멋진 경기. 난 아시안의 플레이 스타일이 좋다. 보면 놀랍다. 맞아 맞아. 혹시 한국과 일본의 축구 경기를 본 적 있나요? 역시 강렬합니다. 두 팀 모두 훌륭한 팀이다. 멋진 경기였고 아시아의 자부심이야. 멋진 경기예요. 내가 본 최고의 경기 중 하나예요. 매우 강렬합니다. 잘했어요 대한민국. 축하합니다 일본. 한국과 일본이 맞붙은 경기에서 불꽃 튀는 접전을 벌이고 양팀 모두 놀라운 집중력으로 경기에 몰두하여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언어나 문화와 상관없이 모두에게 인상 깊은 경기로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열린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준결승, 일본은 자신만만하게 한국과의 맞대결을 선택하였습니다. 경기의 승자가 되면 강한 상대인 쿠바와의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에서 일부러 미국과의 경기에서 패한 뒤 대한민국과의 경기를 스스로 선택한 것인데요. 상대를 고르기 위해 일부러 지는 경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스포츠 정신에 맞지 않지만 문제는 그 뒤 진행된 일본의 감독 인터뷰였습니다. 일본 대표팀의 감독은 경기를 앞두고 진행된 인터뷰에서 이승엽? 그게 누구인가? 제대로 치지도 못하는 타자를 사 번 타자로 계속 두다니 대단하다 라며 이승엽 선수와 한국 대표팀을 폄하하는 인터뷰를 했는데요. 일본의 바람대로 경기를 시작하고 칠 회 말이 될 때까지 이 대 일로 뒤지고 있던 한국. 계속되는 실수와 사 번 타자 이승엽의 부진으로 일본이 원하는 그림을 만들어줄 뻔했지만 일본 킬러 이진영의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고 초반 부진을 보여주던 이승엽이 약속의 팔 회에 등장했습니다. 어김없이 터지는 이승엽의 두 점 역전 홈런. 게다가 걷잡을 수 없이 치고 올라가는 한국의 기세에 일본 수비 실책까지 더해 육 대 이로 크게 따돌려 쐐기를 박고 마무리하고 그 외에도 추가 실점 없이 경기는 종료되었습니다. 한국은 베이징 올림픽에서 쿠바 등 강팀을 제치고 아홉 경기 전승이라는 놀라운 기록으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난 이 경기 영상을 정말로 즐겼어. 일본 사람들은 지는 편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어하지만 그들의 영리한 전략은 효과가 없었다. 오히려 일본이 잘할 거라고 생각했던 올림픽에서 메달을 획득하지 못해 당황했다. 나는 한국의 야구가 훌륭하다는 것을 안다. 난 일본 사람이지만 존중한다. 역시 스포츠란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같은 감정을 공유하게 하는 엄청난 힘이 있네요. 오늘의 반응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